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7월 1일 월요일이에요. 올 한 해에도 반이 이제 다 끝났어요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반 6개월이 남았는데 7월 1일 첫날부터 출발을 잘해서 마무리 12월 31일까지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럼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. 자, 이거는 업신여길멸. 이 업신여길멸이 들어가는 단어를 보면은 멸시, 멸시하다, 경멸, 경멸하다, 능멸하다, 능멸 그러면 사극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. 그죠? 네가 정녕 나를 능멸하던 참이냐 뭐 이렇게. 자, 모멸, 모멸감을 느낀다 뭐 이럴 때. 그러면 이거는 대표 훈음이 업신여길멸인데 또 다른 뜻이 뭐냐면 버리다, 없다, 깎다, 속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. 그럼 여기에 설명을 이제 드리자면 그 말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. 뭐냐면은 이거는 자원 설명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맨 위에 있는 이 초두머리는 이제 풀, 우리가 이건 풀이나 꽃 이런 거 나온다 그랬잖아요. 이 부수가. 자, 이거는 풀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이 밑에 그 설명, 자원 설명은 뭐라고 나오냐면 칠벌로 나와요. 칠벌. 그러니까 초두머리하고 칠벌과 그 사이에 눈목이 나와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중간에 나오면은 눈목이고 맨 위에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 새 그물 나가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위에 나오면은 그물이고 이렇게 중간에 나오면은 눈목이다. 제가 이게 여러 번 했어요. 그죠? 그러면은 같이 이게 결합이 돼 갖고 하나는 풀이고 풀을 이제 베는 거예요. 칠벌이니까. 그 다음에 눈. 이거를 이제 조화를 이루자면 뭐냐면 이 글자 이제 세 가지 뜻이 조합이 돼서 하나의 이제 한자를 이제 풀이를 하자면 이게 풀을 벤다 그랬어요. 아까 좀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업신여길멸이란 뜻도 있지만 버리다, 깎다, 없다, 이제 이런 뜻이 있다 그랬어요. 그럼 풀 만약에 베게 되면은 이제 깎는 거잖아요. 그죠? 풀을 깎는 거. 그러면은 그 풀이 자란 그 자리를 깎아버렸으니까 이제 그 자리에 없어요. 물론 나중에 더 또 시간이 흐르면 또 자라긴 하죠. 그죠? 그거 없어요. 이제 그런 것처럼 이거는 업신여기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깎다, 없다라는 뜻도 있다고 했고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업신여긴다 할 때 누군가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만약에 업신여긴다고 치면 이 사람의 눈빛만 봐도 어떤 사람이 업신여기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.
업신여긴다 할 때 그 대상자, 업신여김을 당하는 사람은 눈도 제대로 못, 이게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 숙이고 이렇게 주눅 들어 있고, 또 업신여기고 막 뭐라고 함부로 하는 사람은 눈이 막 가재미 눈처럼 막 촥 찢어져 갖고 그냥 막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야단치듯이 뭐라고 이제 그 사람 대상자한테 얘기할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눈이 벌써 그 상대방하고는 서로 다르다 이런 얘기죠. 한 사람은 싸나운 눈으로 이렇게 뭐라고 할 테고 한 사람은 기죽어 있고 뭐 이런 거 대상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벌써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업신여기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이 사납겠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 초점도 흐리고 눈도 못 마주치고 이렇게 좀 뭐랄까 기운도 이렇게 뭐랄까 이게 확 있는 힘이 있는 게 아니라 힘이 없는 그런 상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업신여긴다고 얘기할 때 눈의 그 초점, 우리가 생각할 때 흐리고 이렇다면은 당하는 입장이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서는 풀과 그 다음에 칠벌, 그 다음에 눈목 이 세 가지가 결합돼 있다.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그 순서를 잘 보시고 이게 만약에 맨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그건 눈이 아니고 그물이고, 그래서 이거는 초도 머리니까 당연히 머리 부분이니까 맨 꼭대기 와야 되고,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순서가 바뀔래 바뀔 수가 없어요. 이걸 기억을 해 두시고 순서 까먹지 말고, 그러니까 잊지 말고 잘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이거는 클방 아니면 뭐 높은 집 방 그래요. 높은 집 방, 뭐 이게 뭐 무슨 하는 일을 함에 있어서 충실하다, 충실할 롱도 되고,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이것도. 그러면 또 성이 방씨인 성이 이걸 쓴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모방자 쓰는 사람도 있고 꽃방자 쓰는 사람도 있고 방방자 쓰는 사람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클방을 쓰는 그 성씨도 있어요. 그 방씨성들 중에. 그래서 이거 보면은 클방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 들어가는 걸 보면은 단어가 사자성어 중에 여기서 방미호발이라고 여기 눈썹 미자를 쓰고, 그다음에 힐호자 터럭발짝에 써서 방미호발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 굵은 눈썹하고 그다음에 흰 머리카락이란 뜻으로 이 네 글자의 원래 뜻은 뭐냐면 노인을 말하는 거예요. 방미호발. 그러니까 방은 클방, 눈썹미, 그다음에 희다, 하얗다. 여기 흰백이 나와 있잖아요. 힐호. 그다음에 여기 터럭발 써서 같이 써서 하나의 사자성어인데 그 뜻은 굵은 눈썹과 그다음에 흰 머리카락. 그럼 누구냐? 노인이다. 한마디 이런 거를 뭐라고 말하냐? 그럼 노인이라고 이제 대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부수가 용용자예요.
왠지 클방 아니면 높은 집 방 그래요. 집. 그러니까는 이걸 어모를 부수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용용자가 부수예요. 이런 거는 부수 틀리기 쉬워요. 이렇게 내 생각과 내 생각한 거와 정반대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게 부수일 때는 그때는 이제 암기해 두는 게 좋죠. 그러면 이 용이 들어갈 정도, 용 한 마리가 들어갈 정도다 그러면 그 방이 얼마나 커야 되겠어요. 그죠? 이렇게 날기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가만히 이제 일자로 쭉 뻗는다 하더라도 방이 커야 되고 몸을 구부린다 하더라도 엄청 길잖아요. 우리가 상상의 동물이지만 봐서 알잖아요. 그죠? 그럼 마음대로 이렇게 다 휘젓고 들어오려면은 얼마나 넓고 커야 되겠어요. 그죠? 그럴 때 클방 아니면 높은 집 방. 이 글자, 이 뜻이 높은 집 방 할 때 이걸 쓰는데, 그 용용자도 이제 이거는 용용자 하나만 놓고 보면 상형이고 용이 들어갈 정도의 그런 집이라면 엄청 크다. 그래서 클 방이다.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이거는 부수가 용용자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. 자, 그 다음 이제 세 번째, 이거는 상서서. 상서라는 거는 조짐이 좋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상서 그러면 상자 같은 경우에도 상서상 이렇게 해서 상서 뜻이 같아요. 그러면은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면은 상서라는 거 지금 말씀드렸고, 서광, 서광이라는 거는 좋은 일이 일어날 조짐, 조짐을 말하는 거예요. 또 서조, 이거에다가 조짐조자 이렇게 딱 쓰면 이렇게 말 그대로 조짐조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상서로운 조짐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서설 이런 말 하잖아요. 여기다가 눈설자를 딱 쓰면은 서설, 서설이란 말 눈이 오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서설은 풍년이 들 징조가 되는 눈이다 이런 뜻이에요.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겨울이 이제 시작되면서 펑펑 한방눈이 막 쏟아지게 되면은 서설이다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. 아니면 새해 첫날이라든지 뭐 이럴 때라든지, 뭐 보통 보면 눈이 온다 그러면 12월 보통 그렇잖아요. 12월에 내릴 때도 이제 뭐 눈이 내리는데 한방눈이 막 쏟아질 때라든지, 아니면 해가 바뀌어서 1월 달인데 이제 뭐 첫눈처럼 그 해 첫눈처럼 막 오게 되면 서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 서설의 원래의 의미는 풍년이 될 어떤 징조가 되는 눈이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. 그러면은 이 이제 상서서에 대한 설명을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 자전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요 뒤에 있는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은 끝단이라고도 하고 구멍천이라고도 해요. 그래서 구멍천 그러면 여기서 모음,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이렇게 나오는데, 이 위에 산은 산의 꼭대기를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말 이을리 같은 경우에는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뿌리의 끝이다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뿌리 끝이든 아니면 산 꼭대기든 이런 끝을 말하는 거, 위로 끝이든 아래로 끝이든 끝을 말한다 이제 이런 얘기고, 또 자원 설명에서는 요 위에 있는 거를 쌍날철로 보고 요 산으로 나와 있는 거를 쌍날철로 보고, 그 다음에 한일 또 이렇게 설명이 돼서 뭐라고 설명이 돼 있냐면은 어떤 그 이제 싹이 나니까 그 풀이 이게 돋아나는데 이 풀 끝하고 풀 뿌리의 끝을 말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러면 여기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이 앞에 있는 건 구슬옥변이니까 구슬을 의미하는 건데, 여기 그 자전 설명에 뭐라고 나냐면 천자가 제후를 이렇게 봉할 때 주는 홀을 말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, 아니면은 신표로 쓰이는 어떤 옥돌, 그러니까 신표라는 거는 내 어떤 신분이라든지 이걸 나타내는데 옥돌로 만들었다 하면 그 정도로 신분이 높은 사람을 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람 이름에도 이 서자를 많이 써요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거는 절대로 임금왕이 아니라 구슬옥 변이라는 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화요일 날 또 새로운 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